변호사 선임이 필요할 때 어떤 점을 가장 먼저 확인하시나요? 아마 변호사 비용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특히 상담료 따로, 선임료 따로, 또 성공 보수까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경우도 많죠. 심지어 착수금만 받고 제대로 일하지 않는 변호사를 만나 시간과 돈을 모두 날리는 안타까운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확실하게 약속드립니다. 첫째, 형사사건 성공보수는 단 1원도 받지 않습니다. 오직 의뢰인의 성공적인 결과를 위해 싸울 뿐입니다. 둘째, 상담료 11만 원은 사건을 맡기시면 선임료에서 전액 공제해 드립니다. 결국 선임하신다면 상담은 무료인 셈이죠. 이중으로 비용을 지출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저희 대표 변호사님은 2009년부터 법조인으로 활동하며 2014년 대형 로펌을 나와 지금까지 단 한 건의 민원도 없이 오직 실력과 신뢰로만 걸어왔습니다. 그 오랜 시간 쌓아온 방대한 노하우와 데이터는 그 어떤 최신 로펌도 따라올 수 없는 저희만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경찰 조사, 그냥 변호사가 옆에 앉아만 있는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저희는 모든 상황을 예측한 시나리오를 구성하고 의뢰인이 최상의 진술을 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조력합니다. 방어를 잘하기로 입소문이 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물론 방어를 잘한다는 건 공격도 그만큼 잘한다는 뜻이겠죠. 민사소송에서 승소하면 상대방에게 청구할 변호사 비용까지 확실하게 챙겨드립니다. 요즘은 모든 사건이 전자화되어 전국 어디서든 사건 진행이 가능합니다. 전화나 이메일 상담만으로도 충분히 저희의 전문적인 법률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의뢰인을 절대 기망하지 않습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 법률사무소 아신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